네, 내 맘대로 킹받는 리뷰. 이번에 리뷰해볼 제품은 초코 단짠 새우칩입니다. 단짠 단짠 구운 새우칩. 칼로리는 300칼로리죠. 참고로 제가 아는 형 중에서 살짝 그 미식가 기질이 있는 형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 것만 골라 먹는, 입맛도 실제로 요리도 잘하시고 간도 잘 맞추고 그런 형이 한 명 있어요. 그 형이 과자 중에서 자기가 생각한 가장 맛있는 과자를 알새우칩으로 꼽았습니다. 알새우칩이 진짜 맛있다는 거예요. 저는 근데 <laughs> 개인적으로 알새우칩을 잘 안 먹습니다. 이유는 알새우칩은 맛은 있는데 그 뭐랄까 너무 건조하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 알새우칩을 딱 집어넣는 순간 이 입안에 있는 수분을 다 앗아가는 느낌이 있어요. 저는 그 느낌이 묘하게 불쾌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웃길 수 있는데 원래 과자를 먹다 보면은 입이 텁텁해지잖아요. 그러니까 알새우칩을 딱 넣으면, 딱 입에 넣으면 이게 녹아요, 안에서. 근데 뭔가 그 타는 듯한 느낌, 진짜 타지 않죠? 수분을 뺏어가면서 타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, 그 과자가. 근데 그 느낌이 묘하게 싫어가지고 분명 맛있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먹습니다. 근데 초코단짠으로 나왔길래 궁금해서 사봤어요. 먹어볼게요. 아우, 이렇게 안 떨어진다. 이렇게 안 떨어지게 돼 있네요. 그러면 아이고, 뜨는데 실패했네요. <laughs> 이렇게 먹어야겠네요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모양은 제가 아는 알새우칩 모양에 초코가 초코 코팅되어 있는 느낌이에요. 겉에만 돼 있죠? 안에는 안 돼 있죠? 먹어볼게요. 우선은 이렇게 얘기했네요. 이거 어떻게 표현하지? 이렇게 얘기하겠네요. 알새우칩은 원래 맛과 향이 뭐랄까 살짝 투명해요. <laughs> 그게 뭐라 표현해야지? 왜 투명, 그 뭐 게임이나 뭐 보면 이렇게 투명도를 올리면은 점점 희미해지고 선명해지고 왜 그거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알새우칩은 은은해요. 맞아요. 은은한 맛이에요. 딱 먹었을 때 맛이 확 강한 게 아니라 그 먹다 보면은 그 뭔가 올라오는 그 새우 맛이 좋은 거거든요. 근데 초코 맛은 은은하지 않아요. 불투명해요.
딱 난 초코. 그러니까 알새우칩은 알새우치, 알새우맛, 새우향, 새우맛 이 느낌이면은 초코는 난 초코, 난 초코야, 초코 맛이야, 난 달아. 딱 이 느낌 있잖아요. 단단하고 희미하지 않고 뚜렷한 맛 이기 때문에 단짠단짠이라고 했을 때는 이 짠이 뚜렷해야 이게 딱 어울려요. 조합이 뚜렷한 단맛, 뭐 단짠이다 말할 때 뭐 뚜렷한 짠맛이 딱 나야 돼요. 그래서 뚜렷뚜렷이 뚜렷뚜렷하게 딱 만나야 오 케미가 좋은데, 얘는 난 초코, 난 새우 이런 느낌이라서 생각보다 새우 맛이 안 나요. 그러니까 별로예요. 조합이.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조합이 별로예요. 그러니까 뭐, 말 안 하고 먹으면 새우칩인지 모르고 먹을 맛이에요. 맛이 없냐? 아니요, 맛있죠. 맛있는데 저는 새우칩과 초코 맛이 시너지가 나길 바랬는데 의외로 새우칩에 초코가 안 어울리는구나 라고 알게 되는 <laughs> 맛이에요. 근데 오히려 알새우칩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이게 한 번씩 새로운 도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아쉬워하는 부분은 이 새우칩 맛이 생각보다 약해서 아쉽다는 거죠. 차라리 초코에 <clears throat> 비슷한 사례로 제가 옛날에 초코 새우깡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. 초코 새우깡 엄청 좋아했습니다. 왜냐면은 새우깡은 생각보다 안 은은해요. 셉니다, 맛이. 그 새우 맛이 셉니다. 그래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. 근데 얘는 생각보다는 조합이 좋지 않았다. 이상입니다.